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자, 현재 시점 비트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 다시 한번 4천만 원 상단에 대한 돌파 초읽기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단기적인 상승 이후에 음봉 두 차례 보여줬고 오늘 시장에서 양봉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4천만 원 상단을 강력하게 돌파하는 경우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코인 시장의 3차 상승 랠리가 예상이 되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MACD 지표 기본적인 기술적인 고점 찍고 나서 쭉 내려오다가 이번에 저점 부근에서 골든 크로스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쪽 라인 뚫고 올라가는 경우에는 다시 한번 4,800만 원 상단에 대한 돌파 시도가 있을 것이다. 충분히 예상이 가능한 시나리오고요. 이런 부분들에 더해서 이번 5월 첫째 주 FOMC 금리 결정 결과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관련 시장 예상 시나리오와 더불어서 기본적인 대응 전략들 가장 간단하게 핵심과 엑기스만 추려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기본적으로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요, 항상 두 마리 토끼에 대해서 잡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신 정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작년 당시 고점권에 물려있는 상황이에요. 기본적인 여유 투자금 자체도 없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가장 효율적인 탈출 방법 포함해서 반드시 업비트 위주의 비중 조절 원칙 매매 통해서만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선물 투자라든지 사설거래소 같은 것들 무조건적으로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국내 시간 기준으로 5월 4일 새벽 3시 FOMC 회의 금리 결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기서 현재 페드워치를 살펴보면은 25bp 금리 인상에 대한 확률이 80.3%, 반대로 금리를 동결하는 확률이 19.7%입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아무래도 25bp 추가 금리 인상을 하는 것이 유력한 상황이고요. 여기서 인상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이미 시장에서 예견이 된 일이기 때문에 뭐 단기적인 하락장이 나온다? 이런 시나리오보다는요, 이번 FOMC 기자회견이 중요합니다. 금리 결정한 이후에 3시 30분 과연 다가오는 6월달 그리고 7월달 추가 금리 인상을 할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언제 금리 인상에 대해서 종료 시점이 다가올 것인지, 이런 부분들이 투자 시장의 기본적인 방향을 결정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그렇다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FOMC 금리 결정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바로 전날에 발표되는 경제 지표들이겠죠. 일단 오늘 밤 한국 시간 기준 23시 ISM 제조업 지수가 발표가 될 예정이고요. 여기에 대해서 5월 2일 23시에는 미국 노동부 고용보고서가 발표가 됩니다. 5월 3일 같은 경우는 21시 15분 ADP 비농업 부문 고용 변화, 22시 45분에는 서비스 구매관리 지수, 23시에는 ISM 비제조업 구매자 지수가 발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특히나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이런 경기 지표들 그리고 고용 지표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과연 해당 지표들이 경기 침체 신호냐 아니면 경기 확장 국면이냐, 이 두 가지 시나리오에 따라서 기본적인 FedWatch의 변화라든지 투자 시장의 단기적인 변동성과 흐름을 결정 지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런 부분들 실시간으로서 언제나 브리핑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표 발표되는 대로 다시 한번 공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 지난 주말 시장 포함해가지고 이번 주 기본적인 대응 전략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면은 현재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거래 대금도 감소되고 아예 거래량 자체가 실종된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오늘까지 이어지는 연휴 기간 때문에 기본적인 매수세 유입 자체가 안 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런 시장에서는요, 차라리 관망하시는 게 맞습니다. 단순하게 지난 영상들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향후 주력 테마 코인들, 예를 들어서 중국발 코인이라든지 아니면 NFT나 메타버스, 게임 관련 코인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일단 포트폴리오에 추가만 해놓으시고 추후에 매수 맥점이라든지 정확한 타이밍이 오게 된다면 다시 한번 공지를 드릴 예정이에요. 지금 시점에서는 단순하게 관망하시는 게 맞는 거고, 해당 경제 지표들 발표 이후에 특히나 5월 2일 시장부터 다시 한번 강력한 변동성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런 변동성에 맞춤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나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알트코인들 위주의 종목 장세가 시작되려고 하는 반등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시장에서 메이저 코인들에 대한 접근보다는 기본적인 알트코인, 김치코인들 상당한 급등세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런 종목들 위주로 접근하시는 게 맞습니다. 해당 부분들 매수 맥점 나오는 대로 공지드릴 예정이고, 무조건적으로 지금은 공부하신 만큼 수익으로 가져가시는 시장이에요. 이런 종목 선정이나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어려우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단순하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실시간으로 운영 중인 정보방 바로 입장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의 도지코인 기본적인 흐름, 일단 밥상은 다 차려졌는데 숟가락만 떠먹으면 되는 차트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기본적으로 최근에 저점 찍고 급등한 이후에 조정받고 눌림목에서 반등 줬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정받고 눌림목에서 반등을 줘야 될 타이밍에 이렇다 할 큰 반등이 나오지 않고 그냥 거래량도 없이 횡보 중에 있는 상황이거든요. 작년 당시 단기 급등 이후에 오랜 기간 동안 기간 조정과 횡보세를 거쳤기 때문에 이쪽 라인에서는 다시 한번 해당 박스권을 돌파하는 강력한 상승 랠리가 2023년 반드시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단기적인 예상 시나리오는 여기서 추가적으로 100원 라인 깨면서 다시 한번 80원 라인대까지 간다? 상당히 차트상으로 힘들어요. 현재 RSI 지표도 저점을 가리키고 있고, 특히나 MACD 지표 같은 경우는 재차 거래량 붙으면서 상승하게 되는 경우 골든 크로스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서 횡보 기간이 길어지게 되면은 단기적으로 고점 맞고 떨어지는 하락 추세, 100원 라인에서 바닥을 지켜주는 바닥권 라인이 정확히 수렴을 하게 되죠. 이런 시나리오대로라면 최소한 다음 주 이전까지는 방향을 상승이든 하락이든 결정을 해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 채널 차원의 분석에 의하면은 해당 수렴 이후에는 다시 한번 도지코인이 급등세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나 최근에 강력한 거래량 터지면서 고래 지갑에서의 정말 많은 매도 물량이 속출을 한 바가 있었고요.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가격을 상승시키면서 물량을 털어나갈 거기 때문에 최소 140원 라인에 대한 돌파 시도, 그리고 2023년 안에 220원 라인까지 상승세가 예상이 되고요.
분명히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는 쪽에서도 이렇게 저점에서 물량을 털려고 하지는 않을 거예요. 거래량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오히려 현재 시점에선 저점에서 물량을 모아가는 구간이지, 정작 매도세가 많이 속출하는 구간은 장대 양봉 뜨면서 거래량이 크게 터질 때 이런 패턴에서 물량을 많이 털고 나오거든요. 그렇다면 이런 상승세에 맞춰가지고 고점에서 팔고 나오고 또 저점에서 사고 사고 팔고 하면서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이루어내셔야 되고요. 특히나 도지코인 관련해가지고는 기본적인 이슈들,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전부 다 실시간으로서 브리핑 공지 드리면서 수익 안겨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목표가 도달하면서 수익 나는 경우 실시간으로서 공지 알림 드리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도지코인 홀더 분이시라면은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실시간으로서 정보방 통해서 공지 드리고 있습니다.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세요. 바로 입장 도움 드리겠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코인을 접하시는 분들께서 해외 선물이라든지 사설거래소 같은 것들 고위험군 투자에 접근을 하셨다가 평생 모은 투자금에 대해서 전부 다 날려버리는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업비트 위주의 현물 매매로서 투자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특히나 최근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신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정말로 업비트 위주의 비중 조절 원칙 매매만 하더라도 투자금이 늘어날 수 있는지, 실제로 수익이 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문의가 정말 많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전략은요, 무조건적으로 업비트 위주의 종목 선정, 기본적인 매수 타이밍 제시해드리고 미리 목표가를 설정을 해드리면서 단순하게 출근 시간, 점심시간, 퇴근 시간에서의 브리핑이나 종목 추천을 통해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종목과 더불어서 얼마에 사셔라, 얼마에 파셔라, 매수 매도만 따라오시더라도 쉽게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실제로 폭락장이었던 12월 한 달 동안 40개 종목에서 188%의 수익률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1월달 같은 경우는 상승장이었기 때문에 더 좋았죠. 총 68개 종목에서요, 365%의 수익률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고, 2월달은 35개 종목에 204% 수익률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3월달 46개 종목에서 299%의 수익률을 안겨드렸고요. 이런 식으로 일정 종목당 비중 매수를 하시면서 그냥 안전하게 따라만 오신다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투자금 늘려나가실 수 있고요. 실제로 정보방분들 열심히 수익 내고 계시죠. 실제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전부 다 따라오시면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목표가 도달하는 경우에는 수익 완료 알람까지도 전부 다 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매수 매도 타이밍만 따라오신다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기본적인 수익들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업비트 위주 종목들의 비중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늘려나갈 수 있는 비결은요, 특히나 직장인분들께서는 단타로서 접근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절대로 따라오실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단타와 스윙 중간 성격의 종목들로서 장대 양봉이 뜨면서 상승하기 전에 기본적인 눌림목 조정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장대 양봉 뜨고 상승하면은 그때 매도하고 나오는 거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종목 선정은 물론이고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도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1년 365일 돌아가고 있죠. 저희 채널 차원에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낮이고 밤이고 새벽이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상관없이 심지어 설날, 추석, 명절 때도 기본적인 정보 전달 포함해가지고 종목 추천까지도 나갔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코인 시장에서는 수익을 극대화하셔야 되기 때문에 1년 365일 24시간, 그게 어떤 시간이든지 기본적인 매수 타이밍에서는 반드시 종목 추천이 나가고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조금 더 현실적으로서 한 달에 투자금 대비했을 때 뭐 몇백 퍼센트, 몇천 퍼센트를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안전하게 15%에서 20% 정도의 수익만 비중 조절 매매 통해서 안전하게 가져가는 것이 목표예요. 이런 부분들이 1년으로서 누적이 돼버리면 천문학적인 수익으로 쌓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단순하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관련 실시간 정보방 바로 입장 도움 드릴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이 돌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고요. 저희가 영상을 업로드하는 주기만 봐도 아실 거예요. 1년 365일, 그게 명절이든 주말이든 공휴일이든 상관없이 매일매일 하루에 3개에서 4개 이상의 영상을 고품질로서 올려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투자해서 열심히 수익 내기 위해서는 물론 실력도 중요하지만 그 다음은 성실함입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믿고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